건강 청춘을 응원하는 친절한 이장입니다. 오늘은 무려 삼십 년 만에 전면 개편된 농지 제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제는 농사를 짓지 않아도 일반인도 농림지역에 집을 지을 수 있다고 하니 귀농 귀촌 생각하셨던 분들은 꼭 주목해주세요. 일. 농사 안 지어도 단독주택 가능. 그동안 농림지역에서는 농업인이나 임업인만 주택을 지을 수 있었죠. 일반인은 보호구역 등 일부 제한된 지역에서만 가능했는데 이번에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으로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보전산지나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농림지역에서 누구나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말은 곧 농사 안 지어도 저렴한 농림지역 땅에 집을 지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정말 파격적인 변화입니다. 이. 농공단지 규제 완화. 이번 개정으로 농공단지 내 건폐율도 완화됩니다. 기존에는 칠십 퍼센트로 제한됐지만 앞으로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거나 상하수도 확보 요건을 충족하면 넓은 공간에서 주택과 창고 등 다양한 시설을 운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업 입장에선 공장 부지 추가 구매 없이 생산성 증가, 지역 입장에선 일자리와 투자 유치 효과, 양쪽 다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 보호치유지구 신설. 새로운 개념인 보호치유지구도 도입됩니다. 시골에 보면 집 옆에 공장이나 축사가 있어 불편했던 적 있으시죠? 앞으로는 이런 혼재된 개발을 제한하고 체험장, 주거시설 등 쾌적한 공간 중심으로 개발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특히 기존 허가 범위 안에서는 별도 허가 없이도 작업 가능하도록 규제도 완화됩니다. 이제는 쾌적하고 건강한 농촌 마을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네요. 사. 개정안 시행 시점은? 이번 국무회의에서 국토계획법 시행령 개정안이 최종 의결되었습니다.
대통령 재가 후 관보 공포 즉시 시행되며 보통 이런 경우는 공포 후 약 일주일 내 시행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귀농 인구는 이십삼 퍼센트 감소, 귀촌 인구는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기초 귀촌 인구는 무려 오백칠 퍼센트 증가. 그 중에서도 삼십 대 이하 청년들의 유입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정부는 이번 개정을 통해 스마트팜 체험농장, 주말농장 등 다양한 시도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단순 귀촌을 넘어서 농촌을 새로운 생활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의지겠죠. 지금이 바로 농촌 땅을 한번 알아볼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책 변화 소식은 친절한 이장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조기 아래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힘 좀 실어주세요. 청춘 유턴, 지혜로운 인생. 지금까지 친절한 이장이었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